드라이버의 샷 타이밍을 연습하셨다면 이번에는 아이언 스윙의 샷 타이밍을 한번 연습을 해볼 겁니다. 자, K 타이밍 레벨 4. 저는 레벨 4니까 그래서 2단 스피드에다 세팅을 해놓고 스윙을 이제 연습했던 스윙대로, 자, 나는 아이언은 이렇게 치는 게 사실 더 확률이 높아요. 드라이버는 어퍼 블로우로 쳐라. 아이언은 다운 블로우로 쳐라. 그러니까 어퍼 블로우로 치는 거와 다운 블로우를 치는 거의 이 차이점은 드라이버는 어퍼 블로우, 아이언은 다운 블로우. 자, 그러면 드라이버를 잘 치려면 오른손의 주도력으로 공을 치면은 공 후방에서 스윙의 최저점을 만든다라고 했고, 왼손의 주도력으로 한다면은 공 앞에서 최저점을 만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자, 이제 스윙을 할 때 왼손의 주도력을 가지고 왼손을 좀 더 견고하게 잡고 백스윙하고 그 다음에 hip turn. 그러면은 K 타이밍이 불 켜지는 가속도 타이밍은 공 앞부분이 됩니다. 자, 아이언 드라이버도 오른손으로 치는 방법과 왼손으로 치는 게 코스와 코스 환경에 따라서 다르듯이 아이언도 무조건 다운 블로우로 쳐라, 뭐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지 마시고, 자, 요번에는 나는 코스의 상황이 왼손으로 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 그러면은 요번에는 늘어놓고 백스윙 top에서 오른팔의 주도력으로 hip turn을 하면은 K 타이밍은 오른 공 직후방에서 가속도를 냅니다. 그래서 내가 같은 클럽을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왼팔의 주도력으로 스윙을 했을 때 클럽 헤드의 가속도 포인트와 오른팔의 주도력으로 스윙을 했을 때 가속도 포인트가 다르다는 것을 연습을 하시고, 마찬가지로 좀 더 강한 임팩트 파워를 만들고 싶다면은 얘를 그립 쪽에 장착을 하시고 1단 스피드에 세팅을 해서 똑같은 느낌으로 오른팔에, 자, 처음에는 왼팔의 주도력으로 다운스윙하고 오른팔의 주도력으로 hip turn하고, 이런 어떤 스윙의 샷 타이밍을 연습하셨으면 K 타이밍을 본체에서 빼고 연습한 느낌대로 공을 몸 중앙에 놨다면 왼손의 악력을 좀 더 견고하게 잡고 백스윙에서 hip turn. 이번에는 오른팔의 주도력으로 치고 싶다 라면 오른손을 좀 더 견고하게 잡고 백스윙 top에서 hip turn 쳐보면 임팩트 되는 맛이 조금 다릅니다. 다른데 이거는 필드에 나가서 본인이 좀 더 경험을 해보고 어떤 환경에서 어떤 손의 주도력으로 그립을 잡는 게 더 유리한지는 본인의 선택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단지 대다수 아마추어들이 스윙의 가속도가 팔이 아닌 것만 분명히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샷 타이밍을 만드는 것은 어떤 손의 주도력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이해하신다면, 자, 나는 이번에 페이드성으로 쳐야 돼. 그러면은 왼손을 견고하게 잡고 백스윙 top에서 hip turn. 그러면 페이드성의 느낌을 알게 됩니다. 이번에는 드로우성의 느낌으로 공을 쳐야 돼. 그러면 오른손의 주도력으로 백스윙 top에서 hip turn. 이렇게 해서 최소한 한 가지의 단순한 스윙보다는 스윙의 가속도가 어디서 나오는지를 명확하게 안다면 오른손의 악력, 왼손의 양손의 악력을 가지고 주도력을 가지고 샷 타이밍을 컨트롤할 수 있는 정도가 되신다면 아이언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 저는 왼손의 주도력으로 공을 칠 겁니다. 자, 왼손을 견고하게 잡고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hip turn. 이렇게 연습하시면 아이언의 샷 타이밍과 아이언의 성공률이 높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